이게 뭐야? Demarcation? 몰라. 그룹 사이에 demarcation이라는 게 형성된다. 우리가 발달시키면서 개인적인 정체성을 가지면서 분사구문지 being 생략된 구별되는 이웃과는 구, 아니, 여기 왜 읽었어? 아. 그러한, 아니, 어차피 읽어야 되네. 그러한 그룹은 뭐냐? 그러한 그룹이 뭐냐? 앞에 요 그룹 사이에서 demarcation, 아, 뭐야 있어? 아, 경계네. 이런 그룹의 경계가 형성이 된다. 우리가 발달시키면서 정체성을. 그러니까 우리가 만든 그룹이네. 가족과는 분리되는. 맞지, 그지? 우리의 정, 이거네. 우리의 정체성이 들어간 그룹이네. 됐어요? 오케이. 이러한 그룹이 설립이 된다, 우선. 뭐에 의해서? Proximity는 알아둬야 돼. 가까웠다는 거야. 가까움. 거리상 가까움. 알겠지, 그지? 그래서 근처에 사는 사람끼리 이웃 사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얘기 하는 거라고. 하지만 뭐냐. 이런 그룹이, 즉 정체성이 좀 유사한, 아무튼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끼리 그룹을 형성하는데, 그러나 뭡니까? 그럼 proximity라도 찾으셔야지 답이 나올 거 아니야? 그죠? 아, proximity인데 내용이 또 반대로 가야 돼요. 있나? 근처 산다라는 게 있나? Intertwine? 이거에서 나오나? 연결된다. 사람들, 어떤 사람들. 우리가 반복해서 associate, 만나는 사람 이렇게 할게요. 그런 나라가 없잖아. but은 없잖아. 몰라 이거. 이러한 그룹. 어? 자 볼까? 이러한 그룹이 아마도 share 공유한다. 시각적인 어떤 가까움이 있다. 실질적인 가까움이 있다. 그럼 요거 답. 맞아? 이러한 그룹이 만들어지는데 아우, 머리 아파. 주로 공유된 경험으로. 아, 그러나 공유된 경험이 답이네. 어떤 경험 설립시키는 뭐를? 공통된 태도나 행동이나 가치를. 이해됐죠? 공유된 경험을 통해 공통된 가치관을 갖는다. 그럼 되겠네. 아우. 그러나 주어 동사 나와야 되네. 다양한 perspective 시각 관점이 enrich 풍요롭게 한다. 이런 말은 아니고. 그 그룹이 reinforce 강화된다. 뭐에 의해서? Regular interaction 상호작용에 의해서. 잠깐만, 아까 이거 있지 않았냐? Intertwine이라고 아까?
답될 수 있겠네. 반복되어진 감정상의 갈등이 대부분의 이런 그룹이 경험한다. 뭐를? 지속적인 멤버의 turnover? Turnover라는 게 이제 뭐 해고할 때도 쓰는 말이고 교체? 이럴 때도 쓰는 거니까 헛소리고. 소통의 장벽이 hinder 방해한다. 답 아니네. 아, 이거 앞에 처음에 그냥 나올 수도 있었네. 이해됐습니까? 오케이.